자, 봐요. 식물 보는 눈은 같아요. 같아. 자, 쪼개요. 중간, 밑에, 신초, 이런 식으로 쪼개서 봐야 돼요. 자, 쪼개서 봐야 되고, 신초 쪽에는 모든 이제 생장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리 에너지가 글로 쏠리겠죠. 자, 근데 중간잎 묵은 잎 봐봐요. 자, 밑으로 가면 갈수록 갈수록 잎이 좀 더 얼룩덜룩하다 이런 느낌 안 납니까? 저만 나나? 자, 봐봐. 안 나요? 밑으로 가면 갈수록 에너지, 그리 소위 말해서 양수분이 좀 더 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잎이 좀 더 빨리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물을 한 번씩 줘야 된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이런 원리입니다. 이것도 똑같은 원리고, 만약에 물의 순환이 좋았다면 과연 이렇게 잎이 많이 상했을까요? 그런 원리. 순환이 안 좋으니까 이 온도를 못 견딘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물론 이거는 빠지지. 그래, 항상 또박또박이야. 또박똑. 그래, 어떤 분들은 그냥 주기적으로 물을 계속 준대. 이런 분도 계셔. 물을 안 줘도 죽지는 않아. 하지만 분명히 이 세포에는 2차 피해가 온다는 거지. 이런 부분들, 이런 걸 좀 더 고민을 해봐봐요. 그리고 물을 너무 안 주면 꽃이 생각보다 안 커, 안 커. 그것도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자, 어떻게 할래요? 항상 겹칩니다. 어떻게 할래요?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저는 결국 이렇게 화상받는 이런 잎들이 저한테 기준이에요. 자, 저런 잎이 언제 많이 나타나느냐, 이게 제 기준이란 말이야. 자, 이게 작년까지 해도 이제 1월 말이나 2월 초에 이때 많이 형성됐는데 지금 1월 초순에 저게 형성된다. 이게 포인트야. 그만큼 온도의 변화가 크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면서 지나가야 된다. 물을 안 주면 종치입니다. 종치면 나중에 터벅순 나옵니다. 자, 터벅순은 저런 겁니다. 밑에서 막 살라고 또 나오는 거지. 자, 그런 걸 기억하세요. 계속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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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봐요, 꽃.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활력, 생기, 그리고 이제 증발량, 이 모든 것까지 다 계산이 나와야 돼요. 자, 증발량은 뿌리 대비 잎줄기죠. 자, 잎줄기가 얼마나 많느냐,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걸 뿌리가 커버할 수 있느냐, 거기서 이제 증발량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계속 대입을 해 내세요. 자, 잎을 보면서 요게 이제 요 며칠 뜨거웠다는 반증이죠. 며칠 뜨거웠다. 자, 잎이 이렇게 당기는 거는 순간적인 온도 변화고, 자, 이렇게 하상은 결국은 뜨거웠다. 이렇게 하상. 자, 요게 지금 거의 다 비슷하게 나타났을 겁니다. 왜? 뜨거웠으니까. 자, 환기했는 농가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게 포인트고. 자, 묵은 잎을 봐요. 묵은 잎을. 묵은 잎이 얼룩덜룩하다. 결국은 저기 연결된 세포가 약하다. 야는 지 쏘가지 못 이겨서 뺄뺄뺄 꼬이죠. 그렇게 보면 되고, 음지 양지가 다르죠. 양지가 확실히 순이 더 많고, 꽃은 뭐, 자, 단순히 수정할 꽃만 생각하면 되긴 되는데, 와, 개수는 예전에 많이 빠졌대. 개수는 이만이 나간대 벌써. 아이고, 이렇게 개수를 많이 남길 거면 말 맞다나 큰 잎을 잘라요. 잘라. 그게 현명해요. 이거는 원숭이잖아. 자, 여기서 수정한다는 얘기인가? 그냥 간단하게 이 얘기 해보자. 지금 이 순에서 10일, 15일 뒤면 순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누가 봐도 소환 대안이 있어요. 입춘까지는, 소위 말해서 한 달이지. 한 달 동안은 이 순이 많아졌을 때 지온이 떨어져. 지온이. 자, 지금 현재 꺼지기 몇 시에 덮어요? 그게 해답이야. 아직은 해가 짧기 때문에 순이 많아지면 지온이 떨어져. 그렇게 되면 결국은 뿌리 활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좀 연결지어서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순이 많은 분들은 큰 잎을 따든지 아니면 곁가지를 한두 개 더 따든지 그런 식으로 좀 방향을 전환을 시켜요. 자, 스탑. 우와, 토양 수치 1 나온다. 1. 이게 그래도 봐, 식물이 이 탁탁 견디잖아. 견디잖아. 근데 이게 좋은 건 아니죠. 딱 꼽아보면 알아요. 너무 땅이 막 억세다 이런 느낌. 자, 어떻게 할래요? 자, 간단해. 이런 작황을 마주했으면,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래요? 그게 해답입니다. 자, 앞으로 10일, 15일 되면 수정하겠지. 자, 수정 전후에 식물의 변화, 그 변화를 어떤 식으로 방향을 틀어 주겠습니까? 그게 해답입니다. 자, 참고하세요. 이상입니다. 또 보고 갑시다. 현재 시간이 10시 반인데, 자, 덮어놓은 분들이 아직 많아요. 영하 10도는 확실히 춥습니다. 영하 10도가 형성되면 확실히 오전에는 주춤을 해. 근데 한낮은 또 뜨겁다. 이게 문제죠. 자, 스탑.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수정을 했다. 수정했네. 똑같아요. 열매 이제 빨리 안 빨리 봐야 돼요. 그렇게 순이 많은 건 아닌데.
이 신초 대가리가 굵어지면 찝는 게 맞고, 아니면 이렇게 풀어서 한동안 이 열매 자리 잡을 때까지는 기다리는 것도 괜찮아요. 자, 전략을 좀 짜야 돼요. 자, 아무쪼록 너무 잘 크면 찝어야 돼. 근데 그것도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부분에서 잘 크느냐, 이게 기준이 나와야 돼. 자, 일단은 열매가 빨리니까 물을 살짝 주는 게 현명합니다. 자, 이상합시다.